그렇습니다. 그것이 위기에서 또 여기서 또
네. 가로채기 최수민 좋았어요. 그리고 골문이 비어 있었고 멀리서 득점. 자, 이제 뭐 이런 득점을 계기로 우리가 분위기를 좀 더 끌어올렸으면 좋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또 결국은 지금 전반전에도 저런 가로채기를 하기 위해서 최수민 선수가 계속 견제를 하고 있었거든요.
근데 그게 안 통했어요.
그러면서 안 통해서 지금 계속 득점을 허용을 했던 상황이었고.
네. 네. 알렉산드리아 가운데 울리카 오른쪽 연결해줬습니다. 좁혀 들어오는데요. 울리카, 자, 놓쳤어요.
그렇죠. 잘 끊어줬어요.
자, 우리의 속공기에 앞으로 골대가 비어 있었어요. 골문이 비어 있었습니다. 최수민 다시 한번 득점.
최수민 선수의 영리한 그런 골대로 던지면서 득점을 만들어갔습니다.
네. 최수민이 오늘 두 골을 먼 거리에서 던지면서 두 점 만들어냈습니다.